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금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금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똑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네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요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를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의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느헤미야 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일 절 이하를 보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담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느헤미야가 유다 백성들과 함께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그 일에 대해서 분노하고 조롱하고 방해하는 이들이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었습니다. 자, 그들이 이 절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느헤미야에게 사람을 보내서 느헤미야를 이렇게 만나자고 한 그 이유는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그 모든 일을 총괄하고 있는 느헤미야를 죽여서 그 모든 역사를 그치게 하고자 하는 그들의 헛된 계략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 절 이하를 보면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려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자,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느헤미야와 함께 있는, 느헤미야와 가까이 있는 선지자 역시 누구에게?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헛된 예언을 하는 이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자, 그래서 느헤미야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느헤미야 곁에서 느헤미야와 함께 느헤미야 가장 가까이 있는 선지자들 역시 그들에게 뇌물을 받고 헛된 예언을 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그치게 하고자 하는 그들의 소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자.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누가 누구를 믿을 것이며 누가 누구를 신뢰하며 누가 누구를 의지하고 따를 수 있겠느냐. 너희 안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오직 내게 붙어있지 아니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으며 오직 나를 의지하지 아니하면 홀로 설 수가 없느니라. 내게 귀를 기울이라. 내가 너희를 위해 살 수 있는 모든 길을 알게 하리라. 자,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자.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누가 누구를 믿을 것이며 누가 누구를 신뢰하며 누가 누구를 의지하고 따를 수 있겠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누가 누구를 믿을 것이며 누가 누구를 신뢰하며 누가 누구를 의지하고 따를 수 있겠느냐. 너희 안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너희 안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오직 내게 붙어있지 아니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으며 오직 나를 의지하지 아니하면 홀로 설 수 없느니라. 내게 귀를 기울이라. 내가 너희를 위해 살 수 있는 모든 길을 알게 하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믿음의 대상은 오직 요 하나님이라는 사실, 오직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백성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여호와 하나님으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자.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누가 누구를 믿을 것이며 누가 누구를 신뢰하며 누가 누구를 의지하고 따를 수 있겠느냐. 너희 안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오직 내게 붙어있지 아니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으며 오직 나를 의지하지 아니하면 홀로 설 수 없느니라. 내게 귀를 기울이라. 내가 너희를 위해 살 수 있는 모든 길을 알게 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믿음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시고 의지의 대상 또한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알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가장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